아, 죽을 것 같이 덥더니 오늘은 좀 낫네요. 어젠 이 시간에도 엄청 더웠거든요. 오늘은 조금 나아요. 어, 도미노 피자가 있나? 카메라로 보는 화면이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저 매너 없이 저 상향등 켜고 있는 거 보네. 저. 여기는 일정 구간 어떤 데 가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였어요. 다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. 특이해요, 특이해. 우리나라도 뉴스에 나왔던 적 있잖아요. 그 뭐, 무슨 게임한다고. 근데 여기는 상시, 상식을 해요, 상식. 그, 아저씨, 뭐, 젊은 친구들 말고, 뭐, 어린 친구들이야 당연하고, 나이 드신 양반들도 많이들 해요. 재밌어요. 야, 저 구름, 저 구름 뭐야? 야, 구름 멋있네요. 특이하네. 닭다리 같기도 하고, 닭, 닭고기? 저녁 때라 그런가? 그런 거만 생각나네. 빨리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되겠어. 오늘따라 하늘이 참 예쁘네요. 어쩌다 봐서 그런가? 그냥 보통은 나무가 좋은데 오늘은 하늘이, 하늘이 멋져서 이 나무가 있는 게 좀 방해가 되네. 보통은 나무가 있는 게 좋다는 거.
어쩌다 보니 저 구름따라 왔는데 뭐 오늘은 여기까지.